지금까지 다룬 게 단 하나, 거리 하나 다루고 있었습니다. 거리의 제곱 반비례한다. 그 내용이었고요. 또 방사선 피폭량에 영향을 미치는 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외부 피폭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 시간. 어떻게 하면 이 시, 시간을 조정해서 피폭 선량을 줄일 수 있느냐? 작업 시간을 줄이면 됩니다. 작업 시간을 줄이는 방법은 작업 계획, 그리고 모의 훈련, 그리고 반복해서 기능 숙달, 이런 식으로 시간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별거 아닌 것 같은 한 문장이죠. 이거 역시 문제 제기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다음 주 어, 작업 시간을 줄이는 방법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거리, 시간, 마지막 세 번째 항목, 외부 피폭을 줄일 수 있는 마지막 항목이 차폐입니다. 거리, 시간, 차폐, 외부 피폭을 줄이는 가장 대표적인 항목 세 개고요. 이 차폐는 방사선원과 작업자 사이에 장애물을 설치하는 겁니다. 이런 구조죠. 방사선 물질이 있고 작업자가 있는데 이 안쪽에 무엇인가를 설치하면은 이게 차폐가 됩니다. 차폐 특성은 뭐냐면요. 차폐체에 의한 산란 감쇄. 어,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줄어, 아, 잘 설명할게요. 차폐체에 의해서 차폐 효과가 있습니다. 동시에 원래는 이렇게만 방사선이 와야 되는데 원래 옆으로 가는 이 방사선은 피폭자한테 올 방사선이 아닙니다. 그런데 얘가 차폐되는 과정에서 산란이 일어나서 작업자에게 향하는 비율이 조금 더 생깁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이 차폐체 두께만 계산하면은 만약에 백의 방사선이 십으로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 현상 때문에, 이 산란에 의한 현상 때문에 십이 아니라 십일 혹은 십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약간 상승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이 방사선에 의한, 의한 차폐 효과가 훨씬 큽니다. 그래서 차폐체를 두껍게 하면 두껍게 할수록 차폐 효과가 좋아지는 겁니다. 역시 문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말장난으로 하는 거죠. 어, 차폐체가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차폐체에 의한 감소 효과도 증가하지만 축적 효과는 더욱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요. 실제로 테이블을 보면요, 축적 효과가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축적 효과가 방금 제가 뭐 일이 일 점 일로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지만 실제 테이블을 보면은 오십 배까지 늘어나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오십 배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일의 방사선이 갈 게 곱하기 오십을 가는 얘기가 아니라 이미 차폐체에 의해서 백의 방사선이 영 점 영영영영일까지 떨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게 오십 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이 산란과 감쇄에 의한 축적 효과, 예, 이거 별거 안 됩니다. 차폐 효과에 비하면은 굉장히 작은 수치이기 때문에 당연히 차폐체가 두꺼워질수록 차폐 효과는 좋아집니다. 그걸 말장난하는 경우가 생각을 하는 거고요.